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발색표를 만들어 볼까 해요. 저는 윈저앤 뉴튼과 시넬리의 튜브형 고체형 수채화 물감을 주로 사용하고 있어요. 오래전부터 가지고 있던 거라 계속 사용 중이에요. 국산 수채화 물감도 품질이 우수해서 다음에는 국산도 사용할 계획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넬리의 고체 수채화 물감의 발색표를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도 가지고 계신 수채화 물감의 발색표를 만들어 보세요. 물감의 색은 물이 섞여 종이에 칠해지면 다른 색처럼 변해요. 그래서 주로 사용하는 작품용 종이에 발색표를 만들어 두면 종이에 칠해질 색상을 미리 알 수 있어서 아주 편리해요. 제가 가지고 있는 물감의 색은 사십팔 색이라 마흔여덟 칸의 발색표가 필요합니다. 제목에 브랜드 이름, 물감 수 등의 정보를 적고 물감 배치 순서대로 색 이름을 적어주세요. 육 호 붓을 사용할게요. 흰색은 화면으로는 잘 구분을 못하실 것 같네요. 붓에 물을 적시고 종이 타월에 살짝 닦은 후 물감을 위에서 아래로 닦아내듯 묻히세요. 조색 접시에서 충분히 물과 섞어준 후 네모칸 위쪽을 먼저 칠하고 물에 붓을 넣고 살짝 씻은 후 종이 타월에도 살짝 닦으세요. 붓으로 종이에 칠한 물감을 아래쪽으로 닦아내립니다. 그러면 위는 진하고 아래로 갈수록 연한 그라데이션 상태가 됩니다. 그러데이션 발색을 하면 같은 색에서 밝고 어두운 색을 쉽게 알 수 있어요.
물감색과 발색표의 색이 다른 걸 알 수 있어요. 한 예로 레드 오렌지색을 보면 그 차이점이 드러납니다. 다른 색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귀찮아도 발색표를 만들어야 하는 이유가 있었지요. 오늘 수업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